안녕하세요. 네, 우리 유치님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네, 오늘은 일출이 날씨가 너무 좋다고 해서 네, 일출 보러 왔습니다. 와, 오랜만에 보는 태양인 것 같습니다. 어저께 밤사이에 이렇게 눈이 내렸습니다. 너무 예쁘죠? 주위 풍경도 보여드리겠습니다. 민지연 자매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지금 저는 여기 여주도서관 밑에 남한강변에 나와 있고요. 네, 오늘 날씨가 좋다고 해서 일출 구경 나왔습니다. 정말 여주 너무 아름답죠? 네. 저희는 멀리 가지 않아도 이렇게 항상 자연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 제가 세로로 실방을 하는 이유는 우리 요즘에는 이제 핸드폰으로 영상을 많이 보고 있어서 네, 세로로 실방을 하고 있습니다. 혹시 노트북으로 보고 계실 분은 화면이 너무 작은 점 이해 바라겠습니다. 날씨가 생각보다 추워요. 그래도 여기 남한강은 여각의 물결은 네, 파랗게 추워. 와, 아, 봄내 문화학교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와, 지금 바람이 많이 불어서 <laughs> 너무 추워요. 밤사이에 이렇게 눈이 많이 와서 와, 네, 이렇게 겨울 풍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너무 추워요. 그래도 와, 감사합니다. 저희 해피쑤기TV에 오신 걸 너무 환영하고요. 제가 여기에 2024년을 응원하면서 네, 우리 여러분께 아, 봄내 문화학교님 어디 가셨어요? 라고 질문하셨는데요. 네, 저는 지금 여기 여주에 신륵사에서 일출을 보고 지금 가던 길에 너무 태양이 너무 빛나서 실방을 켜게 되었습니다. 네, 여기에 눈 속에 네, 희망을 2024년 2000 잠시만요. 화면이 너무 커서 2024년 침대 이른 아침 고생이 많아요. <laughs> 2024년 여러분의 꿈을 응원합니다. 제가 공간이 작아서 단어 네, 여러분의 꿈을 응원합니다. <laughs> 네, 다시 네, 태양을 일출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생각보다 너무 추워요. 네. 와, 저기 까치가 날라와서 앉았는데 혹시 보셨어요?
지금 혹시 화면이 많이 떨리나요? 아, 네, 이경준님. 네, 반갑습니다. 이경준 유튜버님, <laughs> 감사드립니다. 네, 올해는 우리 모두 유치님들에게 모든 좋은 소식 많이 생기길 바라겠습니다. 네, 지금 여기는 여주 여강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아, 근데 생각보다 너무 추워서 네, 이것으로 방송을 종료하겠습니다. 2024년 우리 유치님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항상 좋은 일 많이 생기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럼 이것으로 방송을 종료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